어게인마이라이프 드라마에서 희우의 두 번째 삶이 시작되고 일 회차와는 다르게 빡센 공부를 통해 이전 생보다 일찍 법대에 진학한 희우는 수석으로 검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희우의 첫 행선지는 중앙지검이 아닌 김산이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전석규를 만나게 됩니다. 연수원 수석이었던 희우가 김산에는 왜 왔냐는 전석규의 질문에 서울로 모시러 왔다고 말하는 희우였는데요. 그 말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는 전석규였죠. 이후 희우가 왜 전석규를 서울로 데려가려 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이전 생에서 희우를 찾아온 전석규는 안면도 없는 자신이 왜 찾아온 것인지 궁금하저라고 희우에게 물었고 그렇다는 희우에게 조태섭의 자료를 건넵니다. 자신이 지방을 전전하며 모은 자료라고 말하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 사람들 비리를 타고 올라가면 가닥이 보일 거라 말하며 돌아가려 하는데요. 이후 우리 쓸데없는 인사치레는 하지 말자고 말하며 돌아가는 전석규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건네준 자료를 보는 희우의 모습에서 그 자료가 꽤 비중 있는 자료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자료를 확인하던 희우는 도대체 몇 년을 수집한 것인지 궁금해하며 전석규도 조태섭을 몰락시키려 한 것인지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전석규를 따라간 희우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 자료를 값지게 쓰겠다 말했고 전석규는 이제 검사를 그만둘 것이라 말하며 꼭 성공해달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조태섭을 몰락시키는 것에 실패한 희우였죠. 그래서 이번에는 자신과 뜻이 같은 전석규와 함께 조태섭을 몰락시키기로 한 희우였습니다. 그렇게 결국 서울 입성에 성공한 희우와 전석규였는데요. 함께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던 중 십사 화에서 전석규가 중앙지검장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석규가 중앙지검장이 되는 것은 예상하지 못한 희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조태섭의 지시에 따라 최강진을 곁에 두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오 화 예고에서는 희우의 일을 방해하는 것으로 보이는 전석규였는데요. 그렇게 민수와 같이 조태섭의 사람이 되어 희우를 견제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전석규가 이제는 혼자 짐을 지고 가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십사 화에서 조태섭에게 중앙지검장 자리를 제안받은 전석규는 여러 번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 자리를 거절하고 그 사실을 희우에게 알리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거절한 이후에도 고민하던 모습을 보여주던 전석규는 갑자기 중앙지검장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희우를 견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조태섭을 공격하는 희우가 더 이상 위험에 빠지게 하지 않기 위해 희우를 견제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그렇게 조태섭을 몰락시키는 것에서 오는 위험을 희우에게 주지 않기 위해 조태섭의 밑으로 들어가 혼자서 그를 몰락시키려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사실을 희우가 알게 되면 당연히 반대하려 할 것이기 때문에 희우에게는 밝히지 않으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 전석규가 조태섭을 혼자서 몰락시키려다 한계에 부딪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 상황에서 다시 희우와 손을 잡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죠. 이전 생에서 전석규는 지방을 전전하며 조태섭의 비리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는 조태섭 사람들의 비리가 모인 자료였죠. 하지만 희우와 함께 있으면서 조태섭을 몰락시키는 데에 반도은행 조사가 치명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전석규였는데요. 그렇게 그 사실까지 알게 된 전석규는 자신이 직접 반도은행을 조사하여 조태섭을 몰락시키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태섭을 몰락시킨 이후에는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이전의 생과 같이 검사 생활을 접으려 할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과연 그 사실을 알게 될 희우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이제 단 이 회만을 남겨둔 만큼 모든 인물들이 최종 목표 인물인 조태섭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인물들의 계획이 모여 어떤 최후를 맞이할 조태섭의 모습이 나올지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